혹시 누군가의 일방적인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속으로는 피로감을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혹은 좋은 의도로 건넨 말이 상대에게는 벽처럼 느껴지거나 상처가 된 경험은요? 오늘 꼰대라는 이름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꼰대는 단지 말이 많고 고집센 어른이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권위주의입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곽금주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꼰대는 상대방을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프레임 속에서만 상대를 보려는 사람이다. 결국 꼰대는 듣지 않는 사람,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건 나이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죠. 그래서 젊은 꼰대도 등장하는 겁니다. 회사에 갓 입사한 20대가 후배에게 요즘 애들은 왜 이래? 라고 말하는 순간 꼰대가 되는 거죠. 이 단어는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것이 아닙니다. 도대체 모두가 싫어하는 꼰대라는 모습은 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나이와 상관없이 말이죠. 이 꼰대 현상의 뿌리를 나이가 아닌 심리적, 환경적 요인에서 깊이 파헤쳐보고 혹시 우리 안에도 그 씨앗이 자라고 있지는 않은지 함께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이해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 성숙하고 지혜롭게 소통하는 방법을 함께 모색해 보시지요. 꼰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꼰대는 특정 나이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나타날 수 있는 특정 사고방식과 행동 패턴이죠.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경험이 쌓이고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이러한 성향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는 몇 가지 주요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 핵심 원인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공 경험의 함정. 내 방식이 정답이라는 착각. 과거의 영광의 가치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건 틀렸어. 자신이 경험했거나 옳다고 믿는 방식이 유일한 정답이라고 착각하는 경우입니다. 과거 특정 방식의 성공 경험, 혹은 자신이 속한 분야나 집단에서의 지식과 경험이 강력한 자기 확신을 넘어 타인의 방식이나 새로운 가능성을 인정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비단 오랜 경험뿐 아니라 젊은 시절의 빠른 성취나 특정 분야에서의 전문성도 이런 함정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는데 자신의 정답만을 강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리학의 확증 편향처럼 자신의 신념만 강화하고 다른 관점은 무시하게 됩니다. 경험은 지혜의 원천이지만 닫힌 경험은 오히려 소통의 벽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인지적 유연성 저하.
새로움을 거부하다. 변화나 다름을 받아들이는 유연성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의 문제라기보다는 개인의 성향이나 환경에 따라 젊은 세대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 다른 세대의 문화, 나와 다른 가치관 등을 접했을 때 이를 이해하려 하기보다 틀렸다, 이상하다고 쉽게 판단하고 거부하는 태도입니다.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 새로운 관점을 수용하고 생각을 전환하는 능력, 즉 인지적 유연성이 부족할 때 우리는 변화에 대한 심리적 저항감을 느끼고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기 쉽습니다. 이는 건강한 토론이나 발전을 가로막는 요인이 됩니다. 셋째, 사회적 고립과 정보 편식. 우물 안 개구리가 되다. 자신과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만 교류하고 소통하는 환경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이는 특정 연령대뿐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 활동이 활발한 젊은 세대에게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나와 비슷한 의견만 듣고 다른 목소리는 차단하다 보면 세상에 대한 이해가 편협해지기 쉽습니다. 이는 자신의 생각이 보편적인 상식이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다른 의견에 대한 포용력을 떨어뜨립니다. 넷째, 불안과 상실감의 방어기제. 권위로 나를 지키다. 자신의 위치나 영향력에 대한 불안감이 방어기제로 작용하는 경우입니다. 사회적 지위의 변화, 역할 축소, 혹은 자신의 신념이나 전문성에 대한 도전에 직면했을 때 느끼는 불안감이나 상실감을 해소하기 위해 오히려 더 권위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과거의 경험이나 지식을 내세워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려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경력이 쌓인 중장년층뿐 아니라 경험 부족의 불안을 느끼는 젊은 리더나 자신의 전문성이 도전받는다고 느끼는 젊은 전문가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것이 일방적인 충고나 비판으로 이어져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다섯째, 공감 능력의 변화와 소통 방식의 오류. 내 말만 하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느끼는 공감 능력의 부족과 일방적인 소통 방식입니다. 나 때는 식의 조언은 나이와 상관없이 상대방의 고유한 상황이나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태도일 수 있습니다. 경청 없이 자기 말만 하거나 쉽게 단정 짓고 질문보다는 훈계나 지시에 익숙해지는 것. 이런 소통의 오류가 쌓여 결국 꼰대라는 인식을 굳히게 됩니다. 지금까지 꼰대적인 모습이 나타나는 5가지 주요 원인을 살펴보았습니다. 과거 경험에 대한 집착, 생각의 경직성, 편협한 소통 환경, 내면의 불안감, 그리고 공감 부족과 일방적인 소통 방식까지 어떠신가요? 혹시 나이와 상관없이 나의 모습 속에서도 이런 단초들이 보이지는 않으신가요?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괜찮은가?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 갇혀 변화를 거부하고 타인에게 귀 기울이지 않는 태도입니다. 꼰대와 존경받는 선배, 동료, 멘토, 어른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변화하려는 노력, 그리고 타인에 대한 존중과 열린 마음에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을 지혜로 나누되 강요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으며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것. 이것이 바로 꼰대적인 태도를 벗어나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하는 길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꼰대가 아니야라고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꼰대적인 태도를 경계하고 있는가 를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꼰대라는 현상을 나이가 아닌 우리 안의 모습으로 접근해 보았습니다. 꼰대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나이가 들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만들어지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충분히 예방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핵심은 앎과 실천입니다. 오늘 살펴본 원인들을 스스로 경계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는 꼰대라는 불편한 이름 대신 세대를 아우르며 소통하고 존중받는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하고 지혜로운 인간 관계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생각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